아이고, 지금 저는 어, 삼척산을 오르고 있습니다. 여기가 할아버지 댁 올라가는 입구입니다. 보십시오. 누군가 여기에 우산을 어디고 갔네요.
도깨비는 이런 데로 안 내려가요. 도깨비 내려가요. 응, 내려가요.
와, 현호색 좀 보십시오. 현호색.
촬영하지, 홍보가.
어.
어, 화면 와. 난 촬영하고 그런, 그런 필요가 없어. 얼마나 힘든지. 아이고. 에고, 에고, 아이고, 정말 미치네.
강남 삼천리 흰 구름 뜬, 아이고, 고개다 고개야. 고개 넘어 가는 객이 누구냐.
형부 반 올라왔나?
아, 이제 시작입니다.
반이.
이제, 이제 십분의 일 올라왔습니다.
아유.
십분의 일.
노인. 영월놈들 온다고 전화 와놓고 안 오는 거야.
이, 한 시간이면 온다는 사람들이 왜 이리 안 오나 이러겠네. 응?
승기가 좀 젠가요?
지금, 어, 화전민 할아버지께서, 어, 저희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 우리 갑자기 영월 시내 볼일을 보러 갔다가 충동 쪽으로 지금 출발하였습니다. 그래서 전화를 해놓고 왔더니, 아, 굴피집 할아버지께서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. 여러분 함께 이 아리랑 고개를 올라보시죠. 아리랑, 아리랑, 아라리요. 아리랑 고개를 올라갑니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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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, 미쳐.
이게 바로 전형적인 그 옛날 아리랑 담배 보셨죠? 거기 보면은 이 팔랑개비식으로 이렇게, 에, 길 모양을 이렇게 축소해서 만들어 놓았습니다. 아크로.
아유.
바로 이 길이 아리랑 고갯길입니다. 우와, 칙이 엄청 굵다. 이야, 저거는 한 십 킬로미터는 되겠다, 캐면.
저런 거는 굵을 새가 없잖아.
아니, 이거로 깔려 내려갔죠.
땅으로.
예, 절벽 따라서. 이렇게 캐기 좋죠.
내 그 와이사스 입고 요거는 놈은 내 안 아플걸?
아, 이게 그, 정선아리랑에 보면은 첫 소절이, 어, 비가 올라나 눈이 올라나 억수나 장마나 질라나 만수산 검은 구름이 막 몰려온다 합니다. 그 고려의 마지막 충신들이 그 이세계 그 후예죠. 이방원의 그 이방원의 장인, 장인뻘 되죠, 이색이. 근데 영산까지 지내셨고, 그 이색을 따르는, 어, 고려의 충신들이었었죠. 그래서 그 사람이, 에, 이 정선으로 두문동, 어, 정선으로 숨어들었던 것입니다.
자, 이 빈자리에 동상 하나 찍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부산하지 마. 이게 뭐, 하마 대차가 올라오고 상추가 올라오고 이런 마을 유튜버들이 완전 속이는 거 속이는 거. 절대 그 용서 못합니다. 진짜로 올려.